역률이 60%이고 코사인 세타네요. 코사인 세타가 0.6이고 한 상의 임피던스가 65인 유도 부하를 델타로 결선하고 한 상의 임피던스가 65인 유도 부하를 델타로 결선하고 델타네 여기까지 병렬로 저항 25옴을 Y 결선으로 하여 삼상 선간전압이 200V를 가할 때 소비 전력은, 이제 두 개의 변압기, 말하자면은 그 Y하고 델타의 변압기를 병렬로 연결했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는데 선간전압이 200V가 주어진 거고 그 다음에 델타에 얼마니까 임피던스가 60옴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임피던스가 60옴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Y죠. Y에 20옴. 그죠? 저항이라 그랬어요. 저항이 20옴이니까 이게 R이 20옴이란 얘기예요. 자, 이쪽에다 쓸게요. 그냥 이쪽에다. R이 20옴이래요. 그럼 여기서 이제 딱 이걸 알아차려야 돼. 이 말을 들으면서 간과하기가 쉬운 게 여기는 임피던스 Z를 언급하고 있고요. 여기는 저항 R을 얘기해요. 다른 거예요. 이거는 원래 그 임피던스가 들어간 건 R 플러스 X잖아요. 근데 R에는 R만 나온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문제가 소비 전력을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소비 전력은 R에서 소비되는 전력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여기 임피던스는 R이 필요하겠구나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임피던스를 아예 R로 고치죠. 그러면 어떻게 R로 고칠까요? 여기 역률이 나와 있잖아요. 역률에다 곱하면 되죠. 그래서 60 곱하기 곱하기 0.6을 하면 6, 6이 36, 36이 나오죠. 36이 바로 R 값이 되겠습니다. 어디? 델타에 있어서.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소비 전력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소비 전력 식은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면 3, 4니까 3배의 I 제곱 R 형태로 구하죠. 그죠? 여기에 이 R 값이 Y에서 여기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임피던스가 65옴이 들어가면 틀린 답이 나오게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R 값이 주어졌고 이 I 제곱 전류가 안 주어졌기 때문에 Y에서 보겠습니다. Y에서 이 I 값을 구하면 I 상전류죠. 상전류 값을, 이거 상입니다. 상. 이거 상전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상전류 값을 구하면 임피던스가 얼마입니까? 저항이 Y에서 20옴이라 그랬죠? 그러면 20옴, 여기다 같은 색으로 써보죠. 20옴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20옴을 쓰고 그 다음에 전압이 200V라 그랬죠. 근데 여기 상 전압이 필요하니까 루트 3으로 나눠야죠. 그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20 루트 3분의 200이 되겠죠. 그러면 20하고 20하고 없어지면 루트 3분의 얼마가 나와요? 루트 3분의 10 암페어가 나오겠네요. 이게 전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죠. 식에다가 P는 어떻게 돼요? 3배 전류가 얼마요? 3분의 루트 3분의 10 이거의 제곱 곱하기 R 값이 얼마죠? 20이죠. 20 이렇게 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죠. 제곱하면 여기가 100이 되죠. 100 곱하기 20은 2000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2000와트가 되네요. 2000와트. 그럼 하나를 더 구해야죠. 자, 델타로 가겠습니다. 델타에서 선전류를 구하면 델타의 선전류는 어떻게 됩니까? 임피던스가 어떻게 돼요? 60이죠. 그러면 여기 조심해야죠. 여기다가 R 값을 또 집어넣으면 안 되죠. 이거 R 값을 집어넣으면 안 되죠. 임피던스가 들어가야죠. 전체 전류를 구해야 되니까. 60분의 뭐 해야 돼요? 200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 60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 이걸 조심하셔야죠. 아마 36을 집어넣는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60분의 200 하면은 이게 3분의 10A 나오네. 3분의 10A 나오죠. 그러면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야죠. 그러면 P는 이렇게 되는 거죠. P는 3 곱하기 3 곱하기, 자, 이 공식에다 집어넣는 거 알겠죠? 여기다가 전류가 얼마 됩니까? 전류가 3분의 10이죠. 3분의 10의 제곱 곱하기 R 값이 어떻게 돼요? R 값이 36이죠. 36. 요것도 조심해야죠. 여기 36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또 60을 갖다가 여기다 넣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60을 넣으면 안 돼요. R 값이 들어가야 유효전력이 나오니까. 그죠? 이거를 계산하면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계산기 눌러야 되겠네요. 3 곱하기 얼마니까 10, 그죠? 10 나누기 3, 요거의 제곱 곱하기 36, 1200이 나오네요. 얼마가 나와요? 1200 와트가 나오네요. 그러면 답은 어떻게 해요? 고로 두 개를 더해야지 답이 되겠죠? 그럼 답이 3200 와트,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임피던스 부분에. 그래서 이거는 주의해야 될 게, 첫 번째 이 식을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 임피던스와 R을 구분을 하셔야 되고, 그죠? 임피던스 R을 구분하셔야 되고, 세 번째는 이 상전류, 전류를 구하는 방법, 그죠? Y 델타에 있어서 다르다는 거, 상전류 또 선전압 뭐 이거 계산하는 거, 이 세 가지를 좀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습니다.